야, 그럼 아까 그 회사는 뭐냐? 그게 뭐냐 도대체? 아, 보여줘 얘들아? 알았어, 보여줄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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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자 블레이드. 와, 그대로 가져온 거야 이 게임. 그림자 블레이드 지들 게임인 척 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리고 또 얘네 회사에서 만든 거 닌자 섀도우 어쌔신. 이것도 짝퉁 게임일 것 같은데. 이거 이거 혹시 아시는 분 있나 이 게임 관련해서? 따본 이것도 짝퉁 게임 같은데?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이건 뭐야? 야, 이거 뭐야? <laughs> Wow, damn! 이것은 이거 아시죠 여러분들? 와, 아무튼 아, 깔아보자 이거. 그래, 또 뭐 만들어내 얘네? 슈퍼 파리오! 슈퍼 파리오! 슈퍼 몽키도 있어. 이거는 클래시 로얄 아니냐 얘들아? 클래시 로얄? 클래시 로얄 아니야 이거 얘들아? 아, 브롤스타즈? 브롤스타즈야? 미안해 브롤스타즈. 이건 뭐야? 임포스터 킬. 와, 이거 어마어마. 야, 진짜 근본 없는 회사다. 진짜 근본 없는 회사야. 야, 진짜 골 때리는 회사네 얘네. 와, 이거 그 게임이구나. 이거 이거 요즘 광고에 많이 나오는 거. 이거 들어가지고 막 하는 거. 이것도 딱 맞아. 이것도 근데 이것도 짝퉁일 것 같아. 그래, 이게 이게 찐퉁이야. 이게 찐퉁. 오천만 이상 광고하고 있는 이게 찐퉁이야. 야, 저것도 이것도 짝퉁이었어. 다 짝퉁이야 씨. 모든 게임이 짝퉁밖에 없어. 그래, 일단은 히어로 이거부터 해보자. 와, 똑같네. 내가 이거 게임을 해봐서 아는데 이거 게임이 살짝 미니게임 형식으로 이 완전 다른 게임의 미니 형식 게임으로 끼어 있어서 내가 좀 욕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거는 그거를 짝퉁했어. 와, 짝퉁했어. 와우, 야, 광고로 나오면 이 게임이 더 재밌다. 어라? 진짜 재밌는데? 아무튼 이거 넘어가 보고요. 브롤박스. 야, 이름이 안 보였는데 브롤스타즈 아니라 브롤박스였어. 닉네임 정해달라고? 지존재원. 야, 이거 폰트 차이도 똑같은데? 아, 이거는 그건가 보네. 광고가 나왔네 상자에서. 아, 참 광고도 먹 같은 거 나온다. 참 광고도 지들 같은 거만 나온다. 조용히 임마! 뭐야 이거? 아니 뭔 광고가 이렇게 많이 나오냐? 아, 짜증나. 어이씨, 무슨 클릭 세 번 했는데 광고가 두 번이 나와. 이거 뭐야 왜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브롤스타즈 그냥 상자깡 하는 거 시뮬레이션 게임 같은데. 야, 그럼 브롤스타즈를 그대로 가져와서 시뮬레이션 할 거면은 팬게임으로 광고가 없던가 해야 되는데 이거는 현질도 할 수 있고 광고도 더럽게 많이 나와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야. 아, 그거 하나만 봐보자. 게임이라고 써져 있는 거 있었어. Games라고.
뭐야 이거는? 아, 클릭하는 거야 이거를 단순히? 이야, 이게 게임이라고? 이게 게임이라고? 그 다음에 없어. 그 다음에 게임이 없어요. 그냥 없어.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그대로 가져왔네. 이것도 그냥 그대로 가져온 거네 여러분들. 그냥 그 다, 다 이거 너무 회사가 근본이 없는 회사인데? 어, 이것도 똑같은 것 같고요. 그냥 아예 가져왔네요. 그냥 거의 대부분 그대로 가져왔어요. 어, 제가 저번에 영상 보시면 알 텐데 이 회사가 로얄 블레이드라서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백십일 퍼센트라는 회사가 만든 게임인데 그거 게임 그대로 가져왔어요. 이거 그 회사야. 지금 서비스 종료돼서 없는데 이 게임 그대로 가져왔던 건데, 제일 궁금한 건 이제 뭐냐, 슈퍼 파리오! 이거 기대된다. 슈퍼 파리오. 슈퍼 파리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든 뜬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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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뜬 뜬. 나 어째서 다 알고 있는 거지? 와, 진짜 근본 없다잉. 동시키 입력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뭐지? 어떻게 잡은 거지 나 방금? 저 띠용하는 소리 무료 효과음 소리잖아. 뭐야 저 별은? 어, 바로 태어나? 아, 광고 또 나온다 그죠잉? 와, 근데 어떻게 저런 게임을 만들 생각을 하지?
다섯, 여섯, 버섯, 번호 끝!
아니, 버섯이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내가 아무리 버섯이 싫어한다지만은 이건 버섯이 아니야. 내가 그 누구보다 버섯에 대해서는 잘 알아. 오케이. 아니 뭐야 이게 말도 안 되게 이게. 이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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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구나. 내려가는 건 아니구나. 봐보자. 계속 봐볼게요 여러분들. 어?
야, 이거 안 타? 깃발 안 타? 어, 뭐야 이건 또! 아니 이거는 뭐야? 이것도 짝퉁이요? 아, 이것도 짝퉁 게임이요? 뭐야, 광고랑 좀 다르게 생겼는데? 달라 광고랑! 봐봐! Wow, damn. 이건 도용한 거잖아. 와, 짝퉁 게임이랑 짝퉁 게임은 서로 공성관계냐? 게임은 찐이야. 이거 게임은 찐이야. 근데 광고가 짭이야. 일단은 뭐 빼박이죠. 야, 닌텐도가 안 무섭네 얘네들은. 뭐야? 방금 물에서 점프했어. 오케이 했어. 어, 뭐야? 진짜 내려가지는 거였네. 뭐야, 노래가 바뀌었어 갑자기. 뭐야 뭐야 갑자기 뭐야 갑자기 맵이 바뀌었어. 뭐야? 아니, 뭔 일이야? 뭐지? 와우, 이게 더 재밌다. 근데 와, 진짜 대단한 회사인 것 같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와, 슈퍼 파리오는 제가 태어나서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하루빨리 이런 회사가 망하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저한테 신이 있다면은 소원으로 진짜 저런 회사들은 모르겠고 제가 부자가 됐으면 좋겠네요. 자, 아무튼 그럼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몰라요? 저도 제가 짝퉁일 수도 있어요. 김재원은 이미 없고 내가 김지투일 수도?